자료가 있긴 한데 <laughs> 글쎄요.
그냥 줄거리만 좀. 본인은 야당 후보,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수처가 정치적 중립을 유지하고 직무상 독립을 보장하기 위한 노력을 다했지만 결국은 좌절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통신조회 관련 부분을 확인했더니 제가 6번 조회당했습니다. 그중에 하나가 공수처였고요. 나머지 6번, 나머지는 제가 보기에는 최근에 제가 이재명 비리와 대장동 비리에 관해서 문제를 제기했던 시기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공수처도 작년 8월입니다. 그때 제가 공수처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지 수사 대상도 아니고 수사하라고 요구한 측도 아니었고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결국 작년에 출범했던 공수처는 독재 정권의 독재기구로 실적이 전무했습니다. 그래서 무능하고 무지한 빌공짜의 공수처였습니다. 그리고 수사 대상도 아닌 언론인, 정치인은 물론이고 일반 국민까지 통신사찰이나 자행하는 그야말로 그래서 겁을 주는 공포수사처, 그 공수처가 바로 그 현주소입니다. 제가 소속된 우리 한변은 오늘 헌법과 법치주의를 훼손해서 국민의 사생활과 그리고 통신의 비밀을 침해하는 그런 공수처의 행태에 대해서 소송을 통해서 그 법적 책임을 묻고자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도 염원하던 공수처는 국민을 위하거나 아니면 검찰권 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진정한 검찰개혁이 아니라 정권에 반대하는 인사를 탄압하고 감시하고 그리고 정권의 치부를 감추려고 그래서 독재 체제를 강화하고 집권 연장이나 꾀하려고 하는 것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집권 여당의 이재명 대선 후보는 본인의 권력 비리를 의식했는지 다른 사안에 비해서 공수처에 관한 언급을 꺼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수사기관의 통신자료 조회에 대해서 국가기관의 불법 사찰이다 라고 하더니 최근 공수처의 통신사찰에 대해서는 수사에 필요한 자료다 라고 또 말바꾸기를 했습니다. 정권 교체를 바라는 대다수 국민들은 독재 수사처인 공수처를 포함하여 문재인 정권의 반헌법적이고 반법치적인 그런 국정 운영에 대해서 또 그를 승계한 대선 후보에 대해서 반드시 준엄하게 심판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다른
문제를 하시죠.
예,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활동하는 자유시민의 대표 박소영입니다. 민간인 사찰, 통신 사찰은 이 정권 사람들이 그렇게 비판하며 자신들의 무기로 삼아왔던 수단이 아니었던가. 민주화운동으로 포장하고 정의로운 투쟁으로 포장해오던 세력들이 툭하면 내던지던 소리인 줄만 알았는데 폭력성도 어떠한 저항도 없이 그저 피켓 들고 거리에서 외쳤던 힘없는 국민의 한 사람도 이렇게 통신사찰을 당하는 나라가 되었다니 정말 참담할 뿐이다. 문재인 정권 동안 신뢰도가 바닥으로 떨어진 입시제도를 비판했었고 그 외에 잘못된 정책, 비판받아 마땅한 부끄러운 일을 저지를 때마다 우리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고자 용기 내어 목소리를 내었다. 또한 최근에는 성남에 살고 있다는 이유로 저희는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분노하며 지금 집회를 이어가고 있다. 그런데 통신조회를 한 인천지검의 답변이 더 가관입니다. 그 당시 형사사건 수사를 하다가 화개차 통신조회를 했다는 것이다. 함께 일하던 시민단체 대표들이 똑같이 형사사건에 연루되어 한날 같은 지검에 같은 조회를 당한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 어차피 통신사찰이 목적이었다면 이유는 얼마든지 검찰 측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일인데 버젓이 형사사건 수사 때문에 좋아야 한 거라니 어느 누가 그걸 있는 그대로 믿겠냐 말이다. 민주화를 이뤄낸 나라, 그 주역들이라고 자화자찬하던 세력들이 집권한 문재인 정권, 적폐를 청산하겠다고 떠든 것 외엔 뭐 하나 잘한 것 없는 정권이지만 이렇게까지 최악인 줄은 몰랐다. 도대체 뭐가 무서워서 아니면 얼마나 국민이 우스우면 이런 짓을 할 수 있다는 말인가. 이제 대한민국이 속히 회복되어 빠른 시간 안에 정상화되길 바란다. 문재인 정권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해명을 하든 사과를 하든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잠깐 좀 진행상 차질이 있었는데 이제 기자회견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긴 시간 동안 감사했습니다.